최근 코닥, 팬암 등 타 업종의 브랜드를 내세운 패션 브랜드가 많이 생겼습니다. 얼마나 쏠쏠한 사업 모델이길래 유사한 브랜드들이 계속 생기는 걸까요? 라이선스 사업의 구조와 장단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라이선스 사업이란 브랜드를 빌리고 대신 로열티를 지불하는 형태입니다. 패션과 관련 없는 브랜드를 의류에 탑재해 소비자의 이목을 끌고 해당 브랜드의 아이덴티티가 옷에 잘 녹아들도록 상품을 기획하며 에스엔에스를 중심으로 이공삼공 세대를 집중 타겟팅하여 판매량을 늘립니다. 즉, 본질적으로 마케팅 전문회사인 셈입니다. 이 사업의 가장 큰 장점은 영업이익률이 매우 높다는 점입니다. MLB, 디스커버리를 운영하는 F&F는 영업이익률이 무려 삼십 퍼센트인 반면 자체 스포츠 브랜드 젝시믹스 운영사의 영업이익률은 팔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이는 이미 잘 알려진 브랜드를 사용해서 광고 홍보비 지출이 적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위에서 살펴본 F&F의 매출 대비 광고 홍보비 비율은 사 퍼센트밖에 안 되고 반면 신생 브랜드 젝시믹스 운영사는 매출 대비 광고 홍보비가 십구 퍼센트나 됩니다. 여기에 인지도를 높이기까지 몇 년간 홍보해야 하는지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기업 입장에서 라이선스 브랜드의 메리트는 확실해 보이네요. 황금알을 낳는 거위처럼 보이지만 브랜드를 대여하는 게 단점이 되기도 합니다. 만약 코닥, MLB 등 원 브랜드 소유사가 라이선스 계약을 연장하지 않으면 라이선스 사업자는 당장 사업을 접어야 하는 리스크를 갖습니다. 실제로 예전 퓨마는 라이선스 사업이 한국에서 잘 되자 이랜드와의 라이선스 계약을 철회하고 직접 한국 진출을 선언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회사의 브랜드 가치가 쌓이지 않는 점도 한계입니다. 제품이 많은 사랑을 받을수록 브랜드의 파워가 올라가고 사업 영역의 확장 혹은 브랜드를 빌려주는 등 미래 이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라이선스 사업은 결과적으로 타 브랜드의 가치를 올려주기 때문에 시장에서 라이선스 사업 회사를 평가할 때도 오직 판매량만 인정하고 브랜드 미래 가치는 제외합니다. 고생은 고생대로 하지만 남 좋은 일만 시키는 억울한 모델인 셈이죠. 이런 단점을 극복한 라이선스 브랜드 운영 회사는 F&F입니다. 우선 MLB, 디스커버리, 엘르, 시슬리 등 다양한 브랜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원 브랜드의 라이선스 회수 리스크를 최소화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베네통, 레노마 등 반응이 안 좋은 브랜드는 빠르게 처분했습니다. 또한 엠엘비는 중국, 홍콩 라이선스를 추가 확보해 판매량을 극대화했습니다. 실제로 엠엘비는 중국에 진출한 한국 패션 브랜드 중 가장 성공한 브랜드가 되었고 F&F는 라이선스 사업의 한계를 넘어섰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라이선스 사업은 높은 브랜드 인지도로 사업을 빠르게 키울 수 있고 영업이익률도 압도적으로 좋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내 브랜드가 아니기 때문에 트렌드에 따라 민첩하게 사업을 변화시켜야 하는 숙명을 갖습니다. 지금까지 떠먹여주는 기업 이야기 Business Spoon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